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여의도 왔습니다. 왔습니까? 제가 친구 만나서 점심을 같이 먹는데 갑자기 생각 들어왔어요. 이런 사무실 있는 사람 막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해서 스포츠 관심 있니? 그거는 한번 테스트 합시다. 어, 제가 사람 가서 그냥 자연스럽게 물어볼 거예요. 혹시 전태풍 아는지 몰랐는지 물어볼 거예요. 갑시다. 사람 한번 찾아야 하는데 여기 두 명. 이 두 명이가 좀 스포츠 관심 없는 사람 같아서 한번 물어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혹시 아 죄송합니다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
네? 아, 잘 농구 선수 전태풍 씨 아니에요?
전태풍 뭐라고? 아 역시 오케이. 근데 얘 숫 안 입어서 만약에 숫 입으면 몰랄 거야.
아,
이거 봐, 얘 몰라지. 누군지 몰라지. 아이고 반갑습니다.
고기 살 때 저기.
아 그봐. 아니야, 나 이제 느꼈어. 사람 양복 입으면 전태풍 몰라. 근데 만약에 편하게 옷 입으면 전태풍 누군지 알아. 저기요, 저기요, 죄송합니다. 혹시 제, 제 누군지 알아요?
모르겠어요.
몰라요? 와, 사람 겁나 바쁜데? 몸도 못 돌아서 몸도 씨발 이렇게 계속 했어. <laughs> 혹시 제, 제 누군지 알아요?
누구세요?
이름은 전태풍이에요. 전태풍 누군지 알아요?
전태 전태풍 알죠? 네, 야, 농구 선수.
아 인정. 아이고 반갑습니다.
네.
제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해주세요.
잘생기셨네.
아이고, 아이고 역시 어 기분 좋은데?
농구 안 하시잖아요, 지금.
은퇴했어요.
네.
그냥 편하게 쉰 거예요.
케이씨씨였나?
마지막 에스케이로.
에스케이에서.
네.
어, 그렇구나.
네.
가끔 잘 봤어요. 멋, 멋있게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몸매 관리 여전히 잘하시네.
<laughs> 네.
화이팅 하세요.
나 절대 여자한테 물어보면 전태풍 누군지 몰랄 거야. 남자만. 네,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제, 혹시 제, 제 누군지 알아요? 몰라죠? 제 이름은 전태풍이에요. 전태풍 누군지 알아요? <laughs> 네, 맞습니다.
네.
여자지, 여자도 몰라. 어, 여기 두 명, 여자 두 명 더 있어. 여기 물어볼게. 네, 뭐 안녕하세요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
네, 전태풍님 맞죠?
어? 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네.
그 육아 채널에서 봤어요.
아 그래요?
네.
<laughs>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애기들 너무 귀여워요.
어, 여, 여자 좀 많은데? 아, 이, 이런 이런 사람, 이거 이 사람은 약간 이현민 이현민처럼 생겼는데 한번 물어봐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제, 제 누군지 알아요?
저는 잘
잘 몰라요? 이름은 전태풍. 전태풍 누군지 알아요?
들어본 거 없어요. 저는 지금 개그맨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 개그맨, 예, 개그맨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이름 이름이 뭐예요?
그 유튜브 치면 나와요.
아니, 근데 크게 얘기해야지. 이름.
아, 유튜브 그 현준 스킬하고 치면 나오고.
현주 스킬?
네네.
현주 스킬.
예, 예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. 이게 어디 방송이에요?
네.
어디 방송이에요?
아, 저는 어 전에 선수 은퇴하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하고 그리고 또 다른 작은 방송 나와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그냥 초보예요. 지금 초보예요. 네, 반갑습니다. 근데 목소리가 너무 낮아서 나 무슨 말인지 몰랐어. 양복, 어, 양복 사람, 아, 까먹었어. 양복. 어, 예, 예. 안경 끼는 사람 봐봐. 여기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 네, 이름, 혹시 전태풍 누군지 알아요?
모르겠어요. 아, 예, 알아요.
아, 어!
농구, 농구 선수. 예.
네, 반갑습니다.
어, 전태풍 씨인데요?
네, 네, 맞아요.
아, 마스크 써서 잘 몰라가지고.
아, 네.
예.
네, 반갑습니다.
아, 네.
나 앞으로 나가면 나 조, 조심해야 돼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
농구 선수인데 전태풍 선수 아닌가?
역시, 야, 장난 아닌데? 아이고, 네, 맞아.
<laughs> 예, 예.
반갑습니다.
아, 농구 선수잖아요.
아이고, 네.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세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, 네, 예.
여러분, 이거는 제가 잘못 판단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제 나, 바깥에 나갈 때 더 조심, 조심할게요. 어우, 장난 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
잘 모르겠는데요. 잘 안 보지.
혹시 전태풍 누군지 알아요?
이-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요.
아, 네. 아, 네. 제가 전 농구, 농구 선수였어요.
아, 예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되기 바랄게요.
네.
예, 예.
아우, 그 할아버지도 너무 귀여웠어. 어우, 귀엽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제 누군지 알아요? 어, 네, 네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정도 나온지 몰라서 정말, 아, 제가 어떻게 얘기해야 돼? 아, 우리나라 한국 사람한테 너무 마음이 기쁘고, 아이고, 제 진짜 따뜻해요. 지금, 지금 그 정도 몰랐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